안녕하세요. 여기는 거제도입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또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거제도를 왔는데, 어떤 이벤트냐면 저희가 이제 다음 달에 시합이 있어가지고 숙소를 구하러 왔습니다. 아, 또 매번 올 때마다 또 로또 사는 너희들은.
다시 다시 올 때마다 하나씩 해야죠.
아,
언제 은퇴할지 모르는데 해야 안 되겠습니까? 일단 밥 먹.
오케이, 밥 먹고. 여기는 거제도에 있는 고현시장인데 여기에 아주 유명한 국밥이 있다고 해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맘모스 코치님의 맛집인데
왜 맘모스야?
<laughs> 어떤 국밥일지 정말 궁금합니다. 무조건 세 그릇 먹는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. 어우 추워. 충남식당이야 이름이? 오호.
오.
안녕하세요. 로컬 맛집 느낌이 많이 나는데.
나는 내장.
나도 내장 따라가야지. 니도 내장 물어. <laughs>
아니 먹고 싶으면 먹어.
내장 try.
오케이. 사장님, 저희 내장 세 개 주세요. 여기 뭐 그런 게 없네. 수육, 순대 이런 게 없어가지고 오로지 국밥에만 집중을 할 수 있네.
수요 그런 거.
기본 반찬은 깍두기, 다대기, 새우젓, 쌈장, 고추, 마늘, 양파. 이천이십사 년 올해 처음으로 영상을 나오는데 인사 한번 하세요.
안녕하십니까, 송정 프린스입니다. 맛집에 왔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배가 너무 고픕니다. 빨리 주세요, 이모.
와, 이런 비주얼은 또 처음인데?
네, 기본 관리 감 다 됐습니다.
네. 자, 수고했다.
예, 고맙습니다.
그래, 고생했다.
예.
야, 국물이 엄청 뽀얀데? 오, 안에 밥도 있네. 뭐 이게 내장인가? 야, 맛있겠다. 뭔가 곰탕 맛 같은 게 나는데 엄청 건강한 맛이 나는데. 새우 만 마리 넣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넣어야지.
진짜 만만히 넣네요.
아, 제대로 먹어야 되겠다. 난 고추.
후추를 많이 넣어요.
고추 이빨. 자매랑 비교했어, 어떤 맛?
일단 한 숟가락 해볼게요.
맞지?
맛이 있습니다. 음.
느낌이 좀 다른 것 같지?
네. 이 깍두기도 맛있네.
음, 그렇네. 와, 근데 내장인데 냄새 진짜 하나도 안 나네.
음, 어제 저녁 안 먹고 온 보람이 있네. 여기 또 시장 바로 옆이라서 양파도 엄청 싱싱하네. 음. 와, 내장에 새우젓 올려 먹으면 맛있네. 여기 다대기 넣는 거는 이 국밥의 예의가 아니다.
그러니까 진짜 처음이에요. 내장 다대기 이래 맛있게 먹는 거.
야, 싹싹 긁어 먹네.
완뚝 매니아 아닙니까?
추천 픽이 잘 맞았네.
부산국밥이랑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?
부산이 살짝 거친 남자면은 이거는 뭔가 가을 남자 느낌? 좀 보드라운 그런 느낌.
이렇게 깔끔하구만 이거.
아,
완뚝.
한 개 시켜서 쉐어.
뭐 그래도
사장님, 저희 내장국밥 한 그릇 더 주세요.
와우.
와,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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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세요.
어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인심이 확실히 좋네. 와, 나도 옷 벗어야 되겠다.
네.
아, 또 후추, 후추 파티. 아, 진짜 후추탕이다, 후추탕. 살짝 이 집 그 짜파게티 느낌이네. 딱 한 개 먹기는 뭔가 아쉽고 부족하고 딱 한 개 반. 야, 뭐 데자뷰가.
아,
이통. <laughs> 싹딱. 아, 좋다. 진짜 맛있네 여기. 오늘 영상 여기서 끝. 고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런 거 말하면 안 됩니다.
송정 프린스님, 오늘도 한 개만 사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. 이야, 너무 쿨한 거 아이가?
여기에 이제 제 이름 적힐 겁니다.
형. 예. 형. <laughs> 역시 부자라서 현금만 쓰는구만.
현금밖에 안 됩니다.
아, 그래?
은퇴를 위한 복권.
형. <laughs> 도대체 뭐 집에 사는 거야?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형, 나도 하나 준다면서요. <laughs> 하나만요. 한 장만 주세요. 오케이. 내 인생 복권.
어, 그게 영상에 나오면은 남들이 먼저 찾아가는 거죠, 어떻게?
모자이크 하면 됩니다. 여기 거제도 누렁이 기운을 좀 받아갈까? 누렁이. 누렁이 기운.